이제 사이오닉 분열기가 파괴되고 케리건이 졸개들을 다시 통제할 수 있게 되었으니 우리와의 약속을 무시하고 등을 돌릴 것 같아 두렵구나.
무슨 말인지 압니다, 피닉스. 저도 그녀의 의도가 순수하다고 믿고 싶지만 내심 그렇지만은 않을 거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UED를 제거하려는 것 하나는 확실합니다. 궁금한 건 그녀가 승리하는 우리가 어떻게 될 것인가는 문제겠죠.
내가 한마디 하지. 그녀를 믿을 수 있는 존재는 아니다. 하지만 내가 코랄을 되찾는 일을 돕겠다면 얼마든지 협력할 거야.
닥쳐, 아크튜러스. 네 의견 따위가 궁금했다면 널 때려 살아냈을 거야. 잊어버렸는지 모르지만 그녀가 저렇게 된 건 애초에 너 때문이었다고.
이봐, 다들 사이좋게 지내는 법을 배워야겠어.
케리건, 계획했던 대로 코랄을 공격할 준비가 되었나?
거의 다 됐다. 그래도 주 하이브 클러스터를 건설하려면 아직 자원이 꽤 많이 필요해. 혹시 당신들이 날 위해 자원을 좀 모아주면 안 될까?
벌써 계획을 세워둔 것 같은데 뭘 하고 싶은 거야?
켈모리안 조합을 한번 방문해보면 어떨까 생각 중이야. Morian은 이 구역에서 가장 풍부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그쪽 방어선을 우회해서 자원을 적당히 훔쳐낼 수만 있다면 코랄의 전면전을 개시할 수 있어.
쉽진 않겠지만 할 수 있을 것도 같군. 피닉스, 함께 하시겠습니까?
승산이 커질 수 있다면 내가 직접 공격을 이끌겠다.
좋습니다. 어서 움직이죠.
저들이 의심하고 있을까요, 여왕님?
물론이지. 저들은 바보가 아니다, 듀란. 그저 미지의 악을 상대하기 위해 익히 알고 있는 악의 세력과 손을 잡았고 그 대가를 모르고 있을 뿐이야. 정신체여, 테란 command center를 가능한 한 많이 감염시켜라. 그 시설을 감염시키면 그걸 이용해 코랄에 공격을 가할 수 있다.
난 전투에 굶주렸다네. 이 구역을 구하기 위해 내 최악의 적과 함께 일하게 되다니 정말 믿을 수가 없구나. 운명의 신이 요즘은 너무 제멋대로라니까.
꼭 영감님 같은 소리를 하는군요, 피닉스.
내가 너보다 368년을 더 살았다고 해서 날 무시하지는 마라, 젊은 레이너야. 나는 아직 테란 말로 뭐라고 하더라. 한창 때니까 말이야.
제가 잘못했군요.
명심해라, 장신체여. 하이브 클러스터를 유지하려면 적어도 1만 개의 수정이 필요하다. 모두 확보하지 못하면 돌아올 생각도 하지 마라.
아크나갈 그대의 뜻대로. 명령은 UED가 자치령을 철권 통치하고 있는 지금 켈모리안 조합이 계속해서 운영되고 있다는 것도 이상하고 다시는 테란의 야욕이 미치는 효과를 과소평가해서는 안 되겠어. 나는 이런 비밀 작전보다는 대규모 전투를 선호한다. 젊은 시절에 장대했던 투쟁, 프로토스 형제들과 함께 전투에 뛰어들던 시절이 그립다. 아, 이제 시간이 모든 것을 말해주겠지. 케리건, 자원 할당량을 채우고 이제 타소니스로 돌아간다.